에, 우리나라 달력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로 시작하지만 어, 성경의 달력은 어, 오늘이 에, 신년 첫 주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주님 오심을 맞이하는 대림절 어, 첫 번째 주일을 우리가 오늘 지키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앞으로 진행되어지는 성탄절 전까지 또 주님 오심을 맞이하고 준비하고 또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또 신앙을 가지고 어, 살아가는 우리 충현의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동방의 박사들이 맞이한 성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동방 박사들이 아마 우리처럼 몇 주 준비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몇 달, 몇 년을 아마 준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방의 박사들이 아, 주님 오심을 맞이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역시 주님 오심을 준비하고 맞이하는 과정 속에 이 동방 박사들과 같은 심정으로 오실 주님을 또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이라고 그럽니다. 주님이 탄생하는 날이라고 그럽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산타크로스도 아니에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여기에 등장하는 동방 박사도 아닙니다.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다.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신데 에, 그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몰라가지고 세상 사람들은 음, 다른 곳으로 또 준비하고 또 즐기는 것을 보게 되어지지요. 그렇지만 성탄의 참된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어떤 것도 성탄의 주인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먼저 그들이 접했는데 어떻게 이 동방 박사들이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님을 맞이했는가? 몇 가지 사항으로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실 주님, 우리도 이러한 자세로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 보니까 동방 박사들이 맞이한 성탄은 어떤 성탄이었느냐? 헌신이 있는 성탄이었다라는 겁니다.
헌신이 없이는 아기 예수를 맞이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동방의 박사들, 지명적으로 보면 어디에서 살았냐? 페르시아에서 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동방의 박사들은 박사인데 무엇을 연구하는 박사입니까? 별을 연구하는 박사예요. 하늘에 있는 별을 계속 연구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페르시아, 베들레헴까지의 거리상으로 보니까 팔백 킬로미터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점촌에서 서울까지가 한 이백 킬로미터라고 생각해 보면 왕복 두 번 이상을 소요되는 거리였다라는 겁니다. 베들레헴에서 이 페르시아 팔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그곳에서 아기 예수의 탄생을, 이렇게 성탄을 맞이했던 동방의 박사들이다. 아, 요즘은 서울, 점촌에서 서울까지 이백 킬로미터 잡고 몇 시간 걸립니까? 빨리 밟으면, 또 정차 안 되면 한 시간 반? 두 시간? 고속도로 타면 그 정도 시간이면 한 두 시간이면 뭐 서울 뭐 아이씨 바로든지, 예, 그 정도는 그 정도 거리예요. 근데 이때 당시에 거리는 고속도로가 뚫렸겠습니까? 보니까 우리가 찬송가 부른 것처럼 산을 넘고 개울 지나 또 좋은 평탄의 길도 있었겠죠. 그 길을 팔백 킬로미터 이상 되는 거리를 어, 지내갔다라는 겁니다. 하루 이틀 더 이상 걸렸겠죠. 또 몇 달도 걸릴 수도 있었을 거죠. 별을 보고 계속해서 별을 쫓아 이동하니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겠습니까? 낮에는 더웠을 것이고 밤에는 추웠을 것이고 또한 가다가 또 여러 가지 상황을 만날 수 있었을 겁니다. 바로 이와 같은 것들을 살펴보면 동방의 박사들이 맞이한 성탄은 헌신이 있었다라는 것, 고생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고생 없이 아기 예수를 맞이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들은 이러한 고생을, 헌신을 감내하면서 그 먼 거리에서 여기까지 왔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목적은 아기 예수를 맞이해서 출세하려고, 유명세를 떨치려고 그런 적은 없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뭐가 있어야 됩니까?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고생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고생 없이 신앙생활 할 수 없다. 편안하게 열중쉬하고 신앙생활 잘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아멘.
신앙생활은 불편함을 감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교회 생활의 기본은 뭡니까? 헌신입니다.
아멘.
불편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멘.
여기 어디 뭐 호텔도 아니고 교회 생활은 불편함을 감수해야 내 신앙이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가정에서도 누군가의 헌신이 있어야 돼요. 남편과 아내가 열중수하면 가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남편의 헌신과 희생이 있든지 아내의 헌신과 희생이 있을 때 그 가정이 온전한 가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교회도 마찬가지. 누군가의 헌신, 내가 하지 못하지만 또 다른 다른 사람의 헌신으로 교회가 세워진다라는 겁니다. 이 동방박사가 맞이한 첫 번째 성탄은 헌신이 있는 그러한 성탄이었다. 여러분도 오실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애씀과 고생과 헌신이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이 동방박사들이 맞이한 성탄은 어떤 성탄이었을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기록하고 있습니다. 겸손이 있는 성탄이었다. 아, 최소한 몇 달은 걸려서 여행을 해서 이 목적지까지 온 것 같아요. 근데 그 별이 진행하다가 딱 멈춘 것이 헤롯이 거하는 왕궁이 아니었습니다. 별이 멈춘 곳은 어디였습니까? 가난한 목수, 그죠? 목수가 머무는 마구간이었다. 이 박사들이 놀래 자빠지죠. 우리를 그 몇 달 동안 인도했던 그 별이 멈춰 선 곳은 왕궁이 아닌 저 변두리 헛스름한 곳에 인도했어요. 딱 보니까 아기 예수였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절망하지 아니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엎드렸다. 겸손이 있는 성탄이었다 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그 아기 예수, 그들은 보자마자 엎드렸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겸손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맞이한 성탄 두 번째는 겸손이 있는 성탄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지만 그 예수를 보자마자 동방 박사들은 엎드렸어요. 겸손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만나면 어떻게 된다요? 겸손해진다라는 겁니다. 사울왕은 교만했어요. 그죠? 자기의 잘남을 자랑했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자랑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사울을 폐하십니다. 그렇지만 다윗 왕은 겸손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선택했거든요. 더 겸손할 수밖에 없었다. 동방 박사들, 그 지역에서는 유명 인사였어요. 존경받을 만한 사람들이었어요. 몇 달을 고생하면서 유대인인데 엎드려 절했다. 세 번째로 보니까 이 동방 박사들이 맞이한 성탄은 뭐였느냐? 경배 있는 성탄이었다 라는 겁니다. 그죠? 엎드려 뭐 했겠습니까? 그들이 경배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당시에 왕에게 경배하기 위해서는 허리를 열 번 숙였다라는 겁니다. 그죠? 왕에게 경배하기 위해서 땅 앞에, 왕 앞에 섰으면 허리를 열 번 이렇게 그 자리에서 숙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엎드려 맞이했고 경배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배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절에 보면 기록하고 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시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몇 달을 거쳐서 온 최종의 목적은 경배, 그분께 예배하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만왕의 왕임을 확실히 믿고 경배, 예배했다라는 겁니다. 자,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상을 주십니다. 그 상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러 왔잖아요. 경배하러 왔잖아요. 하나님 분명 우리 각자 각자에게 상을 주십니다.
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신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여겨주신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게 되고 결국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게 된다. 하나님 예배하면 하나님께도 칭찬이요, 사람에게도 칭찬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 잘 왔습니까? 못 왔습니까? 잘 오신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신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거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유업의 상을 받고 라고 말씀합니다. 유업의 상을 주시겠다. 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새 예루살렘의 복을 누리게 하시겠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동방에서 박사들이 아기 예수를 보고 엎드렸고 플러스 경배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경배 방법 중에 가장 최고의 방법은 뭐냐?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공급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왕 앞에 딱 서면 열 번 이상의 절을 하고 얼마나 허리가 아프겠어요. 그리고 나서 왕에게 뭘, 뭘 줘야 됩니까? 예물을 줘야 돼요. 경주에서 최근에 뭐가 있었죠? 우리나라 대통령이 미국한테 뭐 줬습니까? 놀랄 만한 것은 줬어요. 약국이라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받은 것은 야구 방망이 이백만 원 받았다 하더라고요. 아무튼 왕에게는 열 번 이상의 절을 하고 그가 귀한 것을 왕에게 드려야 돼. 근데 이 동방의 박사들은 뭐 했습니까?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하고 그들이 가지고 온 뭐예요? 세 가지의 물을 드렸다라는 것.
여러분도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예배하러 왔고 우리가 그것을 또 저거 헌금하면 되잖아요. 다 이것이 있다는 거예요. 경배 중에 최고의 경배는 예배이고, 또 예배를 드리면서 이 세 사람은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세 번째로 드렸던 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들을 주님께 경배하며 드렸다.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맞이한 성탄은 첫 번째, 뭐가 있는 성탄? 헌신 있는 성탄. 두 번째, 뭐가 있는 성탄? 겸손이 있는 성탄. 세 번째, 동방의 박사들이 드렸던 성탄은 뭐가 있는? 경배 플러스 예배가 있는 성탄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대림절 또 동방 박사들이 준비한 것처럼 준비된 성탄을 맞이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동방의 박사들이 맞이했던 성탄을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또 그들의 신앙을, 또 그들의 옳은 것들을 잘 구분하여 우리도 오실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성탄 잘 준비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